어, 지금 이제 우리 강태풍 선생님은 극상위권, 최상위권을 위한 수업을 하실 거고요. 제가 이제 우리 선생님들을 지금 간단히 한번, 예, 우리 부원장님, 그다음에 이재원 선생님, 이영채 선생님 잠깐 오시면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극상위권 아닌데 어떡하지? <laughs> 네, 레벨별로 우리 선생님들이 다 있습니다. 어, 이제 수학의 아침 엠코드에서 강의평가 일 위. 예, 어머님들 내가 아무리 서울대 수학교육과 뭐 수리학부를 나왔다고 한들 우리 아이랑 무슨 상관일까요? 그쵸? 끄덕끄덕. 네, 맞습니다. 우리 아이를 정말 깊이 이해하고 우리 아이가 못하고 힘들어하는 거를 아는 선생님이 가장 좋은 선생님이죠. 예, 강의평가 일 위, 그리고 최소 십 년에서 이십 년 이렇게 이쪽 지역에서 예, 수업을 오래 하셨던 분들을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우리 부원장님, 그다음에 우리 수학 선생님 두 분, 예, 한번 인사하고 대표로 뭐 누가 인사? 네, 이재원 선생님 하고 우리 부원장님은 이따가 질의응답도 받을 거니까 그러면 인사, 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곧 우리 선생님과 우리 자제분들이 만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 내신부터 꼼꼼하게 해서 선행까지 어떻게 우리가 진행할지는 다음에 우리 또 나오실 우리 선생님이 설명을 해드리겠고요. 우리 이재원 선생님 간단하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그러면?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대치동이나 그런 데서 주로 일 대일로 하는 수업들을 많이 진행을 해왔고요. 그래서 학생 성향에 대해서 좀 만나가지고 같이 어떻게 공부하면 좋을지 저는 주로 왜 이렇게 생각을 했는지 질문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사실 수학 문제 풀면은 그냥 막 풀게 돼요. 그냥 그냥 막 풀고 동그라미 치고 넘어가고 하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자주 질문을 하고 하면서 공부를 하면은 실력이 많이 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학생들 만나게 되면 또 잘 가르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꼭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laughs> 네. 어, 이제 아까는 극상위권, 예, 우리 다 서울대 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나 아직 선행 안 했어. 걱정이야. 내신부터 잘 챙겨야 돼. 이번에 입시 바뀐 거 아시죠? 내신 다 들어가요. 왜냐면 우리 조카도 어, 이제 아까 말씀하셨죠? 의대 가려고 자퇴했어요. 고삼 때. 그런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서울대에서 수능 최저도 없애, 뭐 없던, 이렇게 없애는 과도 있고 내신 반영 이런 거 너무나도 지금 중요했기 때문에 첫 번째 내신을 잘 챙겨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나오신 우리 실장님도 학부형이세요. 그랬다가 실장을 하신 분이시거든요. <laughs> 예, 우리 어, 김선아라 실장님 나오셔서 예, 전체적인 우리 커리큘럼에 대해서 극상위반부터 예, 내신 챙기는 것까지. 그리고 아까 우리 처음에 그 영상 틀어줬죠. 화학, 물리, 통과. 지금 통과 엄청 중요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울대 물리교육과 나오신 분인데 그분이 토요일 날 수업을 하실 겁니다. 그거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우리 선혜라 실장님 나오셔서 예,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저 김 실장이고요. 아까 저도 똑같은 그 상황이에요. 사실 제 애가 이제 현재 고일 남학생 엄마입니다. 그래서 바뀌었잖아요. 오 등급 체제 첫 학생이기 때문에 제가 중삼 때 설명회를 딱 한 번을 갔어요. 근데 설명회 갔을 때 연사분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님들 설명회 지금 몇 회차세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갔으니까 일 회차 손 들으시고 막 하시더라고요. 근데 연-, 연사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오 등급 체제 설명회에 나오는 연사가 되려면 최소 서른여섯 시간을 공부하고 나와야 된다. 그런데 전 서른여섯 시간 공부한 연사인데 제 애가 아니에요. 어머님 자식이에요. 설명회 한 번 갔다 아시겠어요? 오 등급? 하시는데 제가 소름이 꽉 쫙 끼친 거예요. 난 애도 하나인데. 어, 이 아이를 좀 그래도 그때는 중등 엄마였으니까 꿈과 희망이 있잖아요. 저도 어, 우리 애가 좋은 대학교를 가야 되는데 해서 제가 그 중삼 때 좀 유난을 떨었죠. 열여덟 개의 설명회를 다 갔어요. 수원시내 설명회는 다 다녔고요. 학원에서 하는 거. 그리고 서울에 있는 설명회도 다 다녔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뭐 하는 거냐 너는 지금 뭐 나중에 이쪽으로 일을 할 거냐. 그래서 아니 내가 알아야 그래도 어느 학원이 괜찮은지를 좀 보낼 수 있잖아. 그래서 이강에서 설명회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강? 뭐지? 시대인재? 뭐지? 잘 몰랐었어요 그때. 근데 설명회를 갔는데 어, 이 학원 너무 괜찮아. 보내고 싶다 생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남편과 이야기를 좀 하고, 근데 안 그래도 그때도 끝날 때 자 설명회 오신 어머님들 중에 관심 있으시면 학부모 실장을 뽑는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약간 음 글쎄 했는데 나중에 해보니까 제가 학부모 실장으로 근무하는 게 아이한테 조금 도움이 많이 됐어요. 저는 솔직히. 그래서 어머님들 다시 한번 홍보해요. <laughs> 네, 한번 이거는 관심 있으시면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너무 아쉬운 게 고일 때 이강을 접했잖아요. 그리고 중등관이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데 어머님들은 중등관 있으시잖아요. 제가 이제 학부모 실장 하면서 고등부 실장을 하면서 느낀 게 어머님들께 수학학원 보내실 거면 그냥 단과 이런데 제 친구한테도 얘기했어요. 보내지 마. 고등이랑 연관된 학원을 가야 돼. 중등, 초등 수학학원과 고등과 연계된 학원은 정말 달라. 제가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이강 중등부 개관했는데 영재들의 도약, 물론 영재가 저희 아이, 아이도 아니지만 물론 어머님들은 지금 영재이실 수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삼 년의 전략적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전략적 준비를 하는데 초중에서 전략적 준비를 하면 안 돼요. 고등이 있는 데에서 전략적 준비를 해야 됩니다. 네, 저희 전문 고등 입시학원 중등 교육의 시작. 네, 입시의 노하우 전문성을 바탕으로. 네, 이 말 제가 썼습니다. 왜냐하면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시대인재, 시대인재 아마 중등 어머님들 모르실 거예요. 시대인재 검색해보시면 아세요. 저는 처음에 이제 주식 그런 것 때문에 좀 찾아봤어요. 사실 아니 가파르게 메가스터디를 눌렀다고 하면서 그렇게 해서 알게 됐는데 왜 눌렀는지 체계적이고 전문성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 시대인재 원장 시대인재에서 일타 강사신 저희 정승주 원장님께서 이 강, 영통 이 강 하시고 중등 또 이어서 개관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커리큘럼이 체계적이에요. 우선은 저희 중등 수학 입반 테스트 필수입니다. 이건 어머니 입반 테스트 해보셔야 돼요. 해야 정확하게 테스트 후 내 아이가 어느 반에 들어갈지 아시고요. 그리고 선생님도 아이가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아세요. 그래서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다른 데 학원은 어, 저 그냥 이런 데까지 선행 나갔어요 했는데 입반 테스트 하고 나서 제가 놀란 게 선생님들이 문제풀이 다 보시고 아이가 문제는 맞췄어요. 그렇지만 풀이 과정을 너무 어렵게 하네요. 쉬운 풀이가 있는데. 그리고 아이가 이런 풀이 말고 생각이 확장된 아이네요. 풀이 과정을 보면서 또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 그냥 어떤 데는 입반 테스트하고 A반 나왔습니다. A반 가세요. 그런 시스템 아닙니다. 저희 체계적으로 입반 테스트부터 준비하고요. 수업은 월수금, 화목금 네, 두 요일로 나눠져 있어요. 그리고 구십 분씩 두 타임. 구십 분 앉아있는 연습 필요합니다. 오십 분 아니에요. 중학생도 구십 분, 한 시간 반 앉아있어야 엉덩이 힘도 길러지고 구십 분에서 두 타임인데 현행 선행 동시 진행입니다. 네, 제가 또 나름 저도 학원계에 조금 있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는 선행하는 게 싫어서 제 친구가 중학교 이제 가르치는 친구가 있어서 제 아들을 중학교 때는 그 친구가 봐줬어요. 그 친구도 이제 학원 강사여서 선행 얘기를 했을 때 아니야, 나는 너무 심한 선행은 싫어. 그냥 심도 깊게 여기서 체계적으로 그 과를 정확히 알았으면 좋겠어. 그런 얘기를 했는데 중삼 말쯤 되니까 마음이 조급해진 거예요. 헉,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지, 내가 미쳤지. 그 말을 제일 많이 했어요. 정말 이거는 저는 그랬어요. 아니 지금 중일, 이도 잘 못하는데 선행이 그건 아니었어요, 어머니. 중일, 이가 어느 정도 됐다면, 중이, 삼이 어느 정도 됐다면 중학교 때 고등학교를 나가는 건 진리였어요. 왜냐? 고등학교 가서는 너무 늦어요. 그래서 체계 저희는 현행과 선행을 동시에 진행합니다. 그런데 그냥 진도만 나가면 안 되잖아요. 매일 확인 클리닉 한 시간씩 있고요. 그리고 안 되면 선생님들께서 늘 점검을 해주세요. 그 뒤에 나오, 점검 부분 나옵니다. 그리고 메디컬 수학 아까 말씀해 주셨던 강태풍 선생님 수업입니다.
그리고 중등 과학 토요 특강. 네, 영상 저희 있는데 잘 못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거는 오늘 참석하신 분들께 문자로 링크, 유튜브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과학 선생님이시고요. 황준우 선생님이신데 지금 현재 통합과학과 몰입과학, 통합과학 같은 경우는 네, 아시다시피 오 등급 체제가 되어서 정말 백 점을 맞지 않은 이상은 일 등급 놓쳐요. 그래서 어머님들 아마 선행하신 분들은 아, 저희 애 통과 한 두 번 돌렸어요. 네, 저도 돌렸어요. 그런데 백 점 안 맞고 구십팔 점 맞으면 이 등급으로 떨어지는 게 지금 현재 오 등급 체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통합과학 하셨던 분들은 뭐 조금 몰입과학으로 가셔도 좋지만 한 번 더 하시는 것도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하시고요. 아직 통과를 시작하지 않았다. 어, 중학교 과학 우리 애 하이탑투하고 되게 잘해요. 저희 아이도 그랬어요. 그런데 통과는 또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팔 회 집중 특강 있습니다. 개강일은 일월 십일이에요. 그래서 팔 회로 해서 통과 세 시간씩 몰입과학. 이거는 이제 물리화학 통과 선행이 좀 단 아이들에서 통과 파트에서 뽑아낸 심도 깊은 문제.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어머. 네, 저희 삼 대 학습 철학입니다. 시간 몰입 학습. 네, 하루에 구십 분씩 두 타임을 하면 아이들이 세 시간씩 앉아서 주당 오백사십 분의 고품질 수학입니다. 월수금, 화목금. 저희 토요일 수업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화목금 중에 선택이고요. 매일 수업 후 이거는 오백사십 분 별도로 한 시간씩 확인 클리닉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인 이중 커리큘럼, 네, 현행과 심화, 선행 동시에 운영합니다. 현재 지금 이 강좌를 하고 있어도 중일만 하면 안 되고 중이 과정이 선행이 돼야 되고요. 중삼 학생들은 당연히 고등 선행이 필요합니다. 챌린지 데이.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아이들이 월수금 화목금에서 월수 화목의 진도를 나가면 금요일 같은 경우는 챌린지 데이에서 완벽한 마무리, 주간 모의고사를 실시하는데 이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고등과 연계된, 잘하는 친구들은 현재 이 강의 시스템에서 하고 있는 그 모의고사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래서 어머니도 비교하실 수 있어요. 어, 네, 중삼인데 고등 거 다 했어요. 뭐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고등학교 애들과 했을 때 몇 등 정도 나올까? 어, 얼마 정도 맞을까 궁금하시잖아요. 저희 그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요. 저는 없었는데. 그래서 그리고 전주 오답 완전 정복 테스트, 오답 연계 달성까지 N차 관리. 네, 요거는 그래서 저희는 그런 마음에서 아이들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올라가지 않습니다. 스테이 제도, 책임 교육, 분기별 인증 테스트하고 미통과하면 같은 과정을 한 번 더 해서 완벽히 마스터되지 않으면 올라가지 않습니다.
네, 세 시간 몰입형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행 구십 분, 선행 구십 분, 그리고 클리닝 육십 분. 네, 육십 분이에요. 어머님들 아시죠? <laughs> 네. 베이스 캠프 특별 클래스를 운영합니다. 네, 요게 뭐냐면요. 제가 이제 저희 아이를 조금 선행을 시키고 타학원을 좀 알아봤어요. 그런데 저희 아이가 삼 학년 이 학기는 좀 선행이 됐는데 삼 학년 일 학기 이렇게 좀 덜 됐어요. 그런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삼 학년 이 학기 반으로 가도 좋을 것 같은데 레벨 테스트를 보니 삼 학년 일 학기 과정이 나왔어요. 모학원에서. 어, 저는 한 단계 위로 해주세요. 안 된대요. 그럼 다음 달에 애가 올라갈 수 있나요? 안 된대요. 레벨 테스트를 보고 분기가 되지 않는 이상 못 올라간대요. 어, 저는 좀 그게 의문이었어요. 왜 얘가 그 분기를 맞춰서 꼭 저래야 될까? 내 애가 이 파트만 조금 약한데. 네, 그래서 저희는 베이스 캠프 특별 클래스예요. 개강일을 맞춰서 아이가 개강일을 좀 지나갔어요. 열흘 정도 지나갔는데 어머님 생각과 아이 생각과 저희 생각은 이 아이는 이 레벨이 아니에요. 그럼 베이스 캠프에서 조금 더 다지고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거예요. 어, 꼭 레벨 테스트 끝나서 한 분기 돼야지만 억지로 참아서 애가 그러면 입이 대빨 나와요. 다 아는 내용이야. 근데 너 억지로 앉아 있어야 되잖아요. 그 시험을 못 봤다는 이유로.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개강일 지나서 오는 학생들도 잘해요. 선생님이 베이스 캠프에서 봤더니 얘 높아요. 그러면 위에 반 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어, 시험이 운 좋게 너무 잘 나왔어요. 레벨 테스트 잘 나왔어요. 그런데 아이가 생각하기도 어머님이 생각하기에도 이 아이는 조금 이 부분은 다지고 싶어요. 그런데 어, 애가 삼 학년 이 학기 과정 할 수 있다고 나왔는데 아이 말고 엄마도 삼 학년 이 학기 한 한 달 정도만 더 봐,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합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베이스 캠프에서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말 자체로 베이스 캠프예요. 부족한 부분 다지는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개강일 이후 혹시 등원하셔도 어 개강일 일월 개강인데 예를 들면 우리 아이가 이월에 들어왔어요. 그랬을 때 앞에 부분에 대해서 복습도 가능하고 혹은 선행반을 가기 위한 준비도 가능한 캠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희 판서 강의를 통해서 개념을 하고요. 학생들이 직접 문제를 풀 때 선생님 옆에서 소수 정해라 가능합니다. 이를 통해서 개념, 허점 완벽히 외우고 실수하는 부분 선생님이 짚어내세요. 매일매일 관리를 합니다. 매일의 학습 제대로 이행했는지, 그리고 학부모님께 실시간으로 이 아이가 오늘 숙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문자 혹은 상담 바로 되고요. 오답 완전 정보 합니다. 그래서 왁북이라고 저희가 저희만의 차별이에요. 왁북 뭐냐면요. 네, Weakness Attack Guide라고 해서요. 저희가 한 분기가 끝나면 아이들한테 두꺼운, 그러니까 오답 노트 얇은 거 아니라 제대로 된 두꺼운 노트를 줘요. 그래서 너희들이 어느 정도 했는지 이 왁북에서 아이들이 오답했던 것들 다 정리된 정리된 노트를 분기별로, 네, 거의 책자와 같아요. 책과 같은 걸 드립니다. 북을.
그래서 그 다음에 저희 말씀드리는 거 금요일 챌린지 데이 아까 말씀드렸고 인증 스테이, 책임 완성, 그리고 내신 대비 실전 모의고사. 요게 바로 고난도 모의고사인데 저희 자료들이 다 있어요. 아까 부원장님이 최고의 자료를 가지고 계시고 또 중삼 학생들은 이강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고일 모의고사 혹은 그 높은 모의고사도 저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책임 보강, 네, 정기 토요 보강, 시험 대비 보강하고요. 체계적 시스템 월 일 회. 네, 이게 또 고등은 또 이렇진 않, 않아요. 중등에서만 할 수 있는 거죠. 고등 단과에서는 선생님들이 직접 전화하거나 그러신 시스템은 아니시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또 애들이 아직 어리잖아요. 그래서 궁금한데, 네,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전화 상담 드리고요. 담임 선생님께서 수시 보강하십니다. 또 분기별, 개별, 대면 간담회도 저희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명 한 명 이강 출신 중등이에요. 어, 나 이강에서 배워서 고등 가서 제대로 체계적으로 배웠어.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 있도록 저희도 책임감 있고 제대로 된 수업하려고 중등반을 개관하는 거예요, 어머니. 그래서 연간 커리큘럼 보시면 지금 짧게 보시면 중일, 중이, 중삼 있으면 현행, 선행 이렇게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자세한 내용은 또 저희 부원장님께서 오셔서 네, 말씀해 주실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